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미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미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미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할렐루야. 분당 1교구 4교구를 담당하고 있는 장윤석 목사입니다. 이 코로나19로 힘들어하는 믿음의 모든 성도들 가운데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과 위로하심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부모로서 자녀를 키울 때 뿌듯한 순간들이 있습니다. 과연 어떤 순간일까요? 아이가 찾아와서 나는 아빠처럼 크면 좋은 아빠가 될 거라는 말을 들을 때입니다. 또 엄마로서는 엄마 커서 나는 엄마처럼 좋은 엄마가 될 거라는 말을 듣는 순간일 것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우리 가운데 드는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내가 부모로서 정말 잘못 살지 않았다는 안도의 마음과 더불어서 다른 한편에는 그 자녀를 향한 마음 가운데 그 길이 쉽지 않음을 알기 때문에 염려와 걱정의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거 쉽지 않은 이유는 우리가 마음을 먹은 대로 우리가 현실 앞에서 마음을 지키고 유지하는 것이 사실 쉽지는 않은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좋은 아빠, 좋은 엄마의 기준을 갖고 다르게 산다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은 예수님께서 팔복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사람이 복을 누리고 그 복이 어떠한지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이 말하고 있는 복 있는 자의 길을 다 가길 원하고 꿈꾸며 살아갑니다. 근데 서두에 말한 것처럼 실제로 마음 먹은 만큼 복 있는 삶을 실제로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더불어서 그 복 있는 삶에 살아가는 기준대로 다르게 살아가는 것 또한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48절은 예수님께서 실제적으로 복 있는 자의 삶이 어떻게 다르게 살아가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이렇게 말하노니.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상 가운데 바라보고 올바르게 판단하는 기준과 규칙과 사고의 방식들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 사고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삶의 방식들이 있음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반적으로 살인을 하면 우리는 심판대에 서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살인했을 때 심판대에 섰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형제를 향해서 분노하거나 형제를 향해서 모욕하는 행동을 했을 경우에도 하나님의 심판대에 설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간음죄 또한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음욕적인 행동의 결과를 우리가 간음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보시는 건 무엇이냐면 더 깊이 들어가서 그 음욕적인 마음을 먹는 과정도 죄라고 분명히 지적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의 결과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동기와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는 것이죠.
그 당시 그 과잉 보복법을 방지하기 위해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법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더 나아가서 그 뜻을 풀이하며 나아갈 때 누가 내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내어주라고 합니다. 그 당시 법대로 하면 오른뺨을 내어주면 똑같이 오른뺨을 때려야 하는 보복을 해야 됩니다. 속옷을 달라고 하면 똑같이 속옷을 뺏어야 되지만 예수님은 속옷을 뺏기어지면 오히려 겉옷을 내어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억지로 오리를 끌고 가면 십리까지 따라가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더 나아가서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원수를 사랑하고 핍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일반적 세상과 다른 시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같은 시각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시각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삶이 복된 삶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복 있는 자의 삶을 우리 가운데 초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실제로 오히려 우리가 예수님이 원하시는 복 있는 자의 삶을 길을 가기보다는 오히려 내가 원하는 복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실제적으로 안타깝게도 우리 코로나19의 현실을 맞이하면서 안타까운 현실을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코로나19가 교회 확산으로 말미암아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최근 일반인을 기준으로 해서 리서치를 조사했습니다. 종교인에 대한 이미지 조사를 했는데 개신교, 코로나 확산 이후에 개신교인들을 이미지를 조사했을 때 1위가 뭐였냐면 거리를 두고 싶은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결과를 보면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해 봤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 문제일까요? 무엇을 잘못했을까요? 형제를 향해 분노하지 않고 형제를 모욕하지 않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가 아닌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내어주고 속옷을 달라오면 겉옷을 내어주고 정말 형제를 미워하지 않고 원수를 미워하지 않고 사랑하고 기도했다고 한다면 절대 거리를 두고 싶은 사람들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 것이죠. 예수님이 원하시는 복 있는 자의 삶을 살아가기보단 내가 원하는 삶의 자리에서 복을 누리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현실 앞에 우리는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 현실 가운데 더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48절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온전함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온전하십니다. 온전이 무엇입니까? 퍼펙트, 결점이 전혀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온전함을 우리가 요구합니다. 그런데 우리 현실을 바라봤을 때 나는 연약하고 나는 부족한데 과연 이것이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온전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다시 우리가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서 그 삶의 자리에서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어지고 예배를 통해 주어진 온전한 은혜를 세상 가운데 흘러보낼 때 우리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온전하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감동기도회를 듣고 있는 믿음의 모든 성도들에게 권면하길 원합니다. 다시 온전하신 하나님 안으로 돌아갑시다. 그 안에서의 뜻을 분별하고 우리 삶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살아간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좋은 아빠, 좋은 엄마가 되고 싶은 마음처럼 우리 안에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임할 줄 믿습니다. 지금은 힘들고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그 삶의 자리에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온전하심을 나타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감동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우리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온전할 수 있습니다. 그 온전함을 내가 속한 공동체와 가정, 직장, 학교에 나타낼 수 있는 그리스도인 되길 원합니다. 내가 원하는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을 누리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그 복을 세상 가운데 흘러보낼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늘 예수님의 마음과 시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 일어나라. 우리 한번 처음부터 함께 고백합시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한 번 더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우리 안에 깊이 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능력으로 시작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찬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하라.